수주 등록 화면입니다. 이미 입력된 수주 내역을 조회하고자 할 경우 검색 조건에서 조회 일자와 수주 사업장을 선택한 후 조회 버튼을 클릭합니다. 수주 현황의 조회 내역이 나타나며 로우를 하나 클릭하면 수주 정보와 수주 상세 정보가 나타납니다. 수주 정보를 수정 및 삭제하고자 할 때 수주 정보와 수주 상세 정보를 수정한 후 저장하거나 수주 상세 정보의 로우 하나를 삭제한 후 저장 버튼을 누르면 수주한 제품 하나가 삭제되는 것입니다. 만일 해당 수주 전체를 삭제하고자 할 때는 툴바에 있는 삭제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. 신규 수주를 입력하고자 할 때는 툴바의 신규 버튼을 클릭하여 화면을 초기화시키고 출하거래처, 매출거래처를 입력하고 수주 상세 정보에서 제품 코드를 선택하고 수주 수량 및 단가를 입력하세요. 품목별 수주 금액은 하단의 부가세 집계, 수주 금액과 부가세 집계가 나타납니다. 확인 후 저장하면 수주가 완성됩니다.